맑은 샘물을 내 손바닥 가득 담아놓는다. 소매 끝을 넘어 팔꿈치까지 젖어와도 이리 깨끗한 물을 포기 못하고 담아간다. 두 손 가득 찬 물이 한두 방울 떨어지며 거닐 때 나무 아래 피어난 네잎클로버를 보면 나는 길게 고민한다. 너에게 맑은 샘물을 줄까? 행운의 네잎클로버를 따다 줄까? 어느 게 더 사랑일까? 산책길. 이 어두운 비마저 봄이라는 한 글자를 더해주니 왜인지 향기가 나요. 내가 봄비에 젖을 때 꽃이 자라난다니요. 자꾸만, 자꾸만 젖어들고 싶은 밤이에요. 그대의 꽃이 되어 봄비에 한 움큼 젖어들고 싶은 밤이에요. 봄비, 꽃에게 내리는 비. 나선미 저, 너를 모르는 너에게 중.